지금은 우리가 아까 막 잔인한 영화도 많이 보고 시각적으로 이제 그런 거에 익숙한 편인데 당시 사람들은 이 책을 이제 머릿속에 상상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공포가 아니었을까. 지옥 입구에 이제 그 유명한 아까 말씀하신 여기 들어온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여기 들어온 자.
양정무 교수님이 워낙 유명한 말이죠.
이게 이제 그 지옥의 출입구 바로 위에 쓰여 있는 말 아니에요?
저 말이.
네.
이 지옥이 영원한데 그 영원함 속에 또 뭐가 있냐면은 모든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여기 들어오는 자 모든 희망을 버려라.
아.
사실 이 그 문구가 들어간 유명한 예술 작품이 하나 있어요. 로댕의 지옥의 문.
예.
어.
그 로댕의 지옥의 문 그 자체는 오거스트 로댕이 단테의 신곡을 읽고 지옥편을 형상화한 그런 이야기예요. 등장인물이 뭐 180명이 넘는 거대한 대장이긴 한데요. 문 위에 맨 꼭대기를 보시면 세 명의 영혼이 손가락을 가리키는 데가 있거든요. 바로 거기에 원래 운폐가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들어오는 자 희망을 모두 버려라.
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시작하는 거고요. 그 바로 아래 우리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이 로댕 그 자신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단테를 상상한다고.
네. 어.
예, 그 많은 지옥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 죽은 것을 보면서 번민에 쌓여 있는 단테를 상징한다고 해석이 있어요.
그 로댕도 단테를 굉장히 존경하고.
그렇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사람이 미켈란젤로입니다.
아, 진짜요?
미켈란젤로의 그 최후의 심판 그 그림 자체가 신곡을 읽고 영감을 받아서 그린 그림 중에 하나예요. 그 디테일은. 최후의 심판 그림 보게 되면 그 그림에 누드가 너무 많은 거예요. 교황청의 고위 관료 중에 한 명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그림은 술집에나 어울리지 교황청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그 교황 바울 3세한테 고자질을 한 거예요.
어.
그 이야기를 들은 미켈란젤로가 그 죄를 심판하는 미노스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그 사람 얼굴로 그 사람을 그대로 쓴 거예요.
와.
미노스 얼굴로요?
네, 미노스 얼굴로.
와.
그리고 그 위치도 너무 좋은 게 들어간 입구에다가 딱 해놔갖고 누구든지 보게 만들어 놓고 놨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거의 패닉이 걸려갖고 교황한테 가서 해결 좀 해달라고 했을 때 교황의 답이 나의 권한은 지옥에 없어.
야. 와.
너 그냥 그대로 그 사람 예, 뭐 거기다 그냥.
이야. 교황도 무서웠나 보다. 자기 얼굴도 그릴까 봐.
근데 이 이야기가 진짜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그리스 로마 신화 역사적 인물들, 성경의 인물들, 이탈리아의 정치적인 그 막 소용돌이 속에서 한 100년, 200년 사이 인물들 다 나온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 썼다고 치면 단군, 뭐 저기 뭐 광개토 대왕, 뭐 게다가 공자, 맹자 쭉쭉 올라와서 김대중, 박정희 대통령 뭐 이런 사람들이 계속 등장하는 거예요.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 막 나오는데 제일 중요한 역할이 정이야.
정옥.
정욱 그럼 다들 응? 이럴 거 아니에요. 제 와이프 이름이에요.
아, 부인 계시는 거.
아.
베아트리체. 그러니까 그때 독자들의 느낌은 제일 중요한 역할은 정이래요. 그래서 정 누구야? 정 누구야 하면 이 글 쓴 사람의 첫사랑인 거예요. 그래서 그게 거의 너무 중요한 역할인 거예요.
아니 근데 첫사랑 부인 사랑이 맞으세요?
네.
근데? 아니, 죄송합니다. 이 맥락이 안 맞는.
정말 정옥희 씨가 제가 다시는 법의학자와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베아트리체
너무 예리해.
예.
너무 예리하셔.
이 말로 이제 아니라는 게 드러났습니다.
예.
예.
아니 그리고
아, 제 마음속에서 끝사랑이죠.
왜 이렇게? <laughs>
아, 예.
가영 씨는 어떻게 봤어요, 베아트리체?
너무 로맨틱한 거예요. 나를 위해서. 그리고 내가 천국을 안내하는 거잖아요. 단테 일생에서 베아트리체의 이런 존재감이 인생에 있어서 되게 큰 부분을 차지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크게 와닿더라고요.
또 독서노트가 있잖아요. 가영 씨가 그 베아트리체 표현이 인상적이라 또 적어오셨다고.
네, 되게 낭만적이어가지고 천국을 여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베아트리체가 눈부시게 빛나는 미소를 지으며 내 앞에 모습을 드러내자 내 정신이 못 따라올 이 광경들 사이에 그녀를 두고 싶었다.
역시 또.
언제나 나에게 희망을 불어넣고 나의 구원을 위해 지옥의 문턱에 발자국을 남기는 수고를 한 나의 여인이여 라는 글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지옥의 문턱에 발자국을 남기는 수. 사실 이게 아직도 현대적인 텍스트로 읽히는 건 이 대사 서사 속 개인의 로맨스가 집요하게 들어있잖아요.
형수님 이름이 나오면 괜찮은데 형수님이 계신데 전혀 다른 초등학교 1학년
예. 아, 심지어. 아,
그래.
때 같은 반이었던 누구 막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그게 좀 그런 좀.
좀 부인을 놔두고 네.
부인도 있고 아이들도 있는데 첫사랑을 못 잊고 계속 그 사람 얘기만 하는 작품도 썼어, 일찌감치.
아, 그러네.
그냥 이렇게
자기의 막내딸을 아마 이름을 베아트리체로 지었을 거예요, 아마.
맞아.
네.
개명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개명해요.
애지간하다, 애지간해.
약간?
소름이다, 소름.
낭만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네, 요즘 시각으로 보면 약간 무서운 남자인데.
사실 이 그 단테의 책에는 진짜 어마어마할 정도로 그 체계적인 형식미를 또 갖추고 있습니다. 지옥이 33편, 연옥이 33편, 천국이 33편, 토탈 99예요. 근데 introduction 한 편까지 합쳐갖고 서론까지 딱 100의 숫자를 맞췄는데요. 이 3의 숫자가 전체적인 그 형식을 또 지배합니다. 3 하면 바로 삼위일체. 뭐 이런 어떻게 보면 종교적인 그런 색채도 여기다 그냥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또 삼행으로 또 한 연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각 연은 또 11음보를 또 유지해요. 형식미의 그 압권은 결국은 라임이에요. 가군.
되게 시니까.
끝이 딱딱 좀 맞는데 삼행이니까 A, B, A로 끝나면 그 다음은 B, C, B로 되는 거죠. 그럼 C가 그 다음 행에 넘어가게 돼요.
이게 라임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진짜
이야.
이렇게 사슬처럼 돼 있군요.
그러니까 서로 맞물려서 맞물려서 넘어가게 되어 있어서 제가 저기 그 한번 읽어봐도 <laughs>
무섭다 무서워. 예.
이탈리아어로요? 와.
이게 쇼미더머니지 뭐야.
아, 예.
이게 라임이야 라임.
이게.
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쇼미더 중세.
이탈리아어로 읽어주시면 되죠.
이탈리아 원본인데요.
어우.
Nel mezzo del cammin di nostra vita mi ritrovai per una selva oscura, che la diritta via era smarrita. Ah, quanto a dire, quella è cosa dura, esta selva selvaggio e aspra e forte, che nel pensiero rinnovare paura. 이렇게 읽는 그게 바로 맞는데요, 제가.
멋있다.
알베르토 씨.
사실은 저게 이제 번역을 하는 순간 저 음악적인 부분이 이제 완전히 사실은 사라지죠.
아, 우리말 번역은 그게 안 살겠구나.
그 로버트 프로스트라는 시인이 한 얘기 중에 시란 무엇이냐? 시는 번역하고 나면 사라지는 부분.
이야.
그 부분이 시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 뭐 진달래꽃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우리다. 영어로 하면 뭐 I will let you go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거기서 우리 말에 보내드리우리다의 그
I'll let you go.
느낌이 다르죠.
느낌이 이제 사라지고 그냥 난 너를 어디다 보내겠다라는 뜻만 전해지니까 그게 이제 시를 번역할 때 어려움인 것 같아요.
아, 그러네.
그래서 사실은 이 신곡도 선생님처럼 읽을 수 있으면 훨씬 풍부하게 느낄 텐데 하는 아쉬움은 계속 있더라고요.
맞아.
어.